어떻게 장어로 젤리를 만드나? 영국에서 귀족은 토지 대귀족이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는 고기가 최고 음식이고요. 그럼에도 왜 이렇게 요리가 형편없을까? 생선은 하층민이 먹는 겁니다. 영국 사람들 상당수는 프로축구를 선술집에서 맥주 한잔 마시면서 봅니다. 열성적으로 응원하는 문화가 경기장까지 옮겨가서 거기에서도 훌리건이 난동을 부려서 아흔일곱 명이 사망했습니다. 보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대학교에서 국제정치, 국제관계를 가르치고 있는 안병억입니다. 전 영국에서 살 때 한 끼는 한식을 먹었고요. 나머지 하루에 한두 끼 어쩌다가 이제 영국식으로 좀 먹었는데요. 아, 왜 이렇게 음식이 좀 맛이 없을까 많이 불평을 했고, 아, 우스갯소리로 천국하고 지옥을 얘기하는데 지옥은 독일 경찰의 영국 음식이다, 이런 우스개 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영국 음식이 맛이 없는데, 영국 음식은 아니지만 영국에서 제가 그래도 즐겨했던 게 피자나 파스타, 이탈리아 식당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식으로 했고, 전통적인 영국 음식은 좀 조금밖에 못 먹어봤습니다. 제가 이제 지도교수하고 얘기를 한번 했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설명하냐면, 이건 이제 문화, 역사로 보는데요. 영국에서 귀족은 토지 대귀족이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영국 왕실도 많은 토지를 영국 전역에 소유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한테는 고기가 최고 음식이고요. 생선은 하층민이 먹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생선으로 하는 요리가 발달할 수가 없었습니다. 영국에서 그래도 영국 음식이라고 전통적 음식이라고 치는 게 fish and chips가 있죠. 그게 대구 가지고 한 거잖아요. 대구를 튀겨가지고 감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장어 젤리가 있거든요. 어떻게 장어로 젤리를 만드나? 런던의 달동네 이스트 엔드라고 있습니다. 동쪽 끝. 아주 가난한 사람이 몰려들었는데요. 장어를 튀겨서 그냥 두면 그게 젤리가 됩니다. 그걸 이제 차게 먹는 거거든요. 장어 젤리가. 생선을 좀 구워도 되고 해도 되는데 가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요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국이 생선을 등한시했던 이유가 귀족은 토지 대귀족이고 그 사람들은 고기, 쇠고기, 돼지고기가 최고로 쳤고 생선을 하층민인 것을 쳐서 생선 요리가 발달할 수가 없었죠. 어, 저도 그걸 보고 딱, 아, 이렇구나 느꼈고요. 제가 이제 이십일 세기 초에 영국에서 공부했으니까 그때 이제 이십 세기 말부터 일본의 스시가 들어오기 시작해서 처음에는 인기가 없다가 점차 좀 퍼지기 시작해서 이제 영국도 스시를 이제 고급 요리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런던에도 한식당이 몇 개가 있는데 한식당은 우리 그 한류 전파와 함께 좀 많이 인기를 끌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제 문화적 요인에서 예를 들면 생선 요리를 잘 못했다는 얘기는 되고, 그렇죠? 고기는 좀 많이 됐는데 그럼에도 왜 이렇게 요리가 형편없을까? 저도 이제 수수께끼에서 프랑스 사람과 영국 사람들이 묘한 라이벌 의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프랑스 사람 놀릴 때 개구리도 먹는 놈들 이렇게 얘기하고요. 프랑스 사람은 거꾸로 영국 음식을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막 놀리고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이제 제국주의하고 이제 연관시켜 설명을 한다면, 어, 영국은 이제 해군 우위 나라잖아요. 그래서 해군이 장기적으로 여행할 때 거기서는 통조림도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소금 쳐서 안동 지방의 간고등어 있죠. 그런 개념입니다. 생선은 그냥 두면은 며칠 못 먹잖아요.
근데 해군이 몇 달 걸려서 어디로 전투하러 갈 때 음식 보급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선 장어조림이 게 제일 먼저 나왔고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요리를 넉넉하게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여유나 그런 좀 부족하지 않았을까. 그 예를 들면 장어 젤리 같은 경우는 아주 가난한 하층민이 없을 때 먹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쁘게 하는 거 신경 쓸 수 없었겠죠. 그죠? 허겁지겁 먹는데 바쁘지 않았겠습니까? 어, 그런 게 이제 굳어져 가지고 영국 음식이 됐으니까 그거를 더 이상 개량한다는 건 못했을 테고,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하기스가 스코틀랜드의 우리로 하면은 순대거든요. 그것도 이제 원래 Scottish인데 영국 사람들이 자기 전통 요리가 없으니까 English라고 막 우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하기스거든요. 우리 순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양 창자로 만들었는데 먹을만 합니다. 그것도 이제 장어 젤리 비슷하게 배경에서 나오지 않아요. 예를 들면 하층민이 먹어서 그렇게 요리 모양이 됐는데 일단 굳어진 건 바꾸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 식으로 좀 보시겠습니다. 날씨가 우리 사람한테 절대적인 영향은 아니어도 조금씩 모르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열대지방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너무 더우니까 꼭 쉬는 날이 있잖아요. 하루에 몇 시간 쉬잖아요. 그런 것처럼 날씨가 분명히 사람의 심성이나 음식에도 객관적으로는 증명할 수 있지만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겠나. 그런 게 음식의 그런 맛이나 모양에도 좀 반영이 됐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일 흔한 게 피시앤칩스잖아요. 영국 전역에 피시앤칩스 가게 만 개가 훨씬 넘는답니다. 그래서 피시앤칩스를 길거리보다는 제가 항상 권하는 게 선술집 펍에 가서 한번 먹어봐라. 펍은 뭐냐면 우리가 시원한 생맥주 플러스 뜨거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데가 펍이거든요. 그래서 펍은 잉글랜드 어느 지역을 가든지 간에 몇백 년 된 펍도 있고 그 동네에 몇 세대 걸쳐 하는 펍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피시앤칩스를 먹으면 일단 따뜻하고 대고 이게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아주 괜찮습니다. 길거리에서 돈이 없을 때 먹는 피시앤칩스하고 펍에서 먹는 피시앤칩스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영국 가서 뭐 먹어야 할 때 권하는 게 런던이나 아니면 스코틀랜드가 펍에 항상 찾아가서 괜찮은 펍에 가서 피시앤칩스를 좀 먹어봐라. 십 파운드 정도 넘고 좀 가격은 세지만 먹고 나서 만족할 것이다. 상당히 권하고 있습니다. 문헌상 보면 중국이나 세계 각지에서 축구공 비슷한 거 가지고 찼다는 기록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영국에서도 더시티라는 영국 런던의 구도심 그쪽에서도 십칠, 십팔 세기 법이 있어가지고 워낙 축구를 과격하게 해서 핸들링 규칙도 없을 테고 반칙도 제대로 없었겠죠. 그러니까 축구하다 너무 많은 사람이 다쳐서 법에 축구할 때 폭력사태 금지한다. 그리고 예를 들면 더시티에 어제는 축구를 금지한다. 그런 법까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현대로 보면 이제 관중들이 축구 경기 끝나고 경기에 불만을 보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훌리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로 이제 현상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천팔백사십팔 년이었었는데 그 당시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 학생들이 축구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럭비하고 분리되는 축구 규칙.
정확하게 캠브리지 대학교 럭비 클럽 학생들이 럭비하고 다른 경기를 하나 만들어 보자 해서 핸들링을 인정하고 반칙도 세부적으로 만든 게 이제 축구 규칙이었었고요. 일단 대학생들이 만들었는데 그거를 잉글랜드나 웨일스 같은 축구 클럽이 생겨나면서 그 규칙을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축구 클럽의 정식 규칙이 돼서 이게 피파에서도 축구 규칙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천팔백사십팔 년에 만들어서 잉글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 축구 클럽이 생겨난 게 천팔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입니다. 그러니까 점차 이걸 수용했다는 것이죠. 럭비하고 구분되고 괜찮다, 재미있다. 그러니까 이제 축구 클럽도 이 규칙을 채택한 것이죠. 축구 클럽 봤을 때 별거 아니라면 채택을 안 했겠죠. 그죠? 미국은 아메리칸 풋볼이고 우리가 얘기하는 럭비잖아요. 축구는 별로 인기가 없는데 케네디 대통령 아시죠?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축구를 관람하고 나서 야, 저거 너무 폭력적이다. 어떻게 하냐 이렇게 놀랐답니다. 우리 그 반칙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태클을 너무 과도하게 넘어서 일부러 차기도 하고 그런 걸 보고 상당히 놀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했던 캠브리지 대학교 그 시내에 가면은 공원이라고 할 때 파크에다가 파커, Parker's Piece라고 하는 그 녹지가 있습니다. 아, 우리 서울 여의도 공원 절반 정도 잔디밭이 넓은데요. 몇 팀 축구에도 충분합니다. 나무도 우거지 있고 그 시민들의 큰 공원인데요. 거기에 십 년 전에 축구 기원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진을 준비했는데 천팔백사십팔 년 캠브리지 대학교 축구 클럽 규칙이다 해서 각 나라 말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이 지금 현대의 축구 규칙을 처음 만든 나라다. 그런 자부심이 있어서 축구 클럽도 영국을 구성하는 네 개 지역, 그러니까 잉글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 그리고 아일랜드 네 개 축구 클럽이 있었고요. 피파가 천구백사 년에 만들어졌는데 당연히 축구 종주국 피파에서 가입을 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 피파 회원국은 축구 클럽이니까. 그래서 모든 나라는 축구 클럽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대표하는. 근데 잉글랜드는 네 개 클럽을 받아줘야 들어가겠다 해가지고 버티다가 이 년 후에 가입했습니다. 그만큼 축구 종족이 자존심 있는 거고, 월드컵에도 어, 영국 축구팀이 나올 때 잉글랜드죠. 웨일스, 스코틀랜드, 북아일랜드가 아니라 아직도 영국은 피파에 네 개 클럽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유일하죠. 축구 종주국의 자존심으로 그렇게 이제 보상받은 것이죠. 초창기 때는 예를 들면 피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축구 종주국 잉글랜드를 무시할 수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몇 개국이 안 됐기 때문에 잉글랜드가 협상을 잘해서 들어간 거고요. 예를 들면 홍콩이 중국의 지금 이제 일부가 아니었을 때는 홍콩 축구 클럽도 피파에 가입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예외였었고 영국만이 유일하게 네 개 클럽이 가입돼 있는데 일단 가입했는데 그거를 쫓아낼 수는 없죠. 가입하기는 힘들더라도. 그래서 그게 계속 유지되는 것이죠. 훌리건은 영어 단어로 이제 폭력배, 불량배, 뭐 거친 싸움하는 사람 이런 뜻인데요. 그거를 이제 축구장에서 경기 결과에 불만을 품고 이제 막 난동을 부르는 사람이 이제 축구 훌리건이라는 용어를 써서 조금 범위가 넓은 단어였었는데 이렇게 단어가 굳어졌습니다. 이 훌리건이 사건으로 크게 많이 일어났고 전 세계 프로축구 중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게 프리미어 리그거든요. 자, 그렇게 보니까 사람들이 훌리건은 영국 것만이 아니었는데 영국 것만은 아니고요. 어, 예를 들면 독일에서도 이런 난동이 좀 있었고 하는데 또 영국 축구가 제일 인기가 있고 여기서 좀 과격한 일이 많이 일어나서 영국적인 현상으로 오해가 되는데요. 어느 정도 좀 심한 현상이 있다면 천구백팔십구 년 여름에 힐스버러라고 하는 잉글랜드 중부시에서 에프에이컵, 영국 그 축구협회컵 경기가 있었는데요. 리버풀하고 노팅엄 포레스트 준결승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훌리건이 난동을 벌여서 아흔일곱 명이 사망했습니다. 부상자는 수백 명이었어. 그래서 이제 조사위원회 구성돼서 몇 년 해서 현장 질서유지를 담당했던 경찰이 잘못했다 해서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몇십 명 죽는 사고가 잉글랜드에서 종종 발생해서 우리가 흔히 이제 언론 보도에서는 큰 사건이 많이 보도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훌리건 하면 잉글랜드다 이런 시각이 이제 굳어진 것이죠. 영국에서도 이 훌리건 처벌법이 많이 강화됐고요. 그 힐스버러 사고에서도 그 오랫동안 조사위원회에서 경찰을 처벌했다는 건 뭐냐면 경찰이 제대로 질서 유지를 못했다. 그래서 이제 교훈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뭐 엄벌에 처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훌리건을 보면은 경기 결과에 불만을 품고 이제 경기장으로 몰려오잖아요. 그래서 압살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십칠 명이 압살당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몇만 명이 몰렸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 좁은 공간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큰 좀 참사가 있었던 거고요. 영국 시민들이 볼 때 훌리건을 상당히 부끄럽게 여기고 어, 많이 이렇게 하는데, 저는 또 이걸 이제 지도교수가 한번 또 얘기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영국 사람이 훌리건 하느냐. 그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얘기했냐면, 그 영국에서 프로축구 시즌이 팔월 중순부터 다음해 오월 중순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달을 쉬거든요. 한참 경기가 재밌을 때가 칙칙한 겨울입니다. 영국 날씨 잘 아실 거예요. 구월부터 삼월까지 매일 비가 오는데요. 비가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이슬비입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만 되면 어두워지고 돌풍이 많이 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우울증 걸리기 딱 좋은 날씨인데, 그럼 영국 사람들이 유일한 그때 낙이 뭐냐? 선술집 펍에 가서 이 프로축구를 보는 겁니다. 맥주 한잔 마시면서. 그렇게 보다 보면 이제 열렬히 응원하는 그런 문화가 하면서 경기장까지 그게 이제 옮겨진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문화적 요인으로 보는데, 다시 이제 정리하면은 프로축구가 한참 최고 재밌을 때가 겨울이다. 근데 겨울은 너무 칙칙한 날씨고 스카이 채널에서 그 위성으로 프로축구를 경기권을 많이 윗돈을 주고 따왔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보다는 영국 사람들 상당수는 이 프로축구를 선술집에서 맥주 한잔 마시면서 봅니다. 그래서 열성적으로 응원하는 문화가 이러면 경기장까지 옮겨가서 거기에서 이제 폭력 사태로 번지지 않았을까, 어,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얘기할 때 영국 신사의 나라가 또 뭐랄까 좀 예의를 지켜야 되는 그런 게 좀 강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좀 부끄럽게 얘기하는 그런 게 좀 강합니다. 독일에서 유로 이공에서 한참 제가 이제 중계를 보니까 네덜란드 사람, 영국 사람들 독일 전역에 그 응원하러 왔더라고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경찰 간에 이미 정보를 교환해서 훌리건 명단에 다 이렇게 교환해서 서로 질서를 이제 참고하거든요. 그게 이제 유럽 차원에서 영국이 유럽연합에 탈퇴했지만 그 경찰 협력 이런 쪽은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주 인물 정보를 교환하고 경찰끼리 긴밀히 협력합니다. 그런 걸 보면 이제 유럽에서 워낙 프로축구가 인기 때문에 우리 뭐 프리미어 리그, 독일의 분데스리가, 스페인 라리가 뭐 계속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훌리건 정보 교환하고 유럽 경찰도 상당히 질서 유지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보다 채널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저도 가끔 보다 채널에서 역사나 과학 같은 거 즐겨 시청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주간 팟캐스트 안쌤의 유로톡, 유럽과 국제정치 이슈니까 한번 관심 있으면 꼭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고 가끔 와서 유럽의 소식 같은 거 전하고 이렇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